대통령 직속 의료개혁특별위원회가 첫발을 떼는 가운데 실손의료보험 개선 가능성을 놓고 설왕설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의료개혁특위에서 야심한 로드맵을 제시했지만 현실적인가에 대해서 의문부호가 붙고 있는 까닭인데요. 의료개혁특위는 이번 주 안에 첫 회의를 열고 실손보험 필수 의료 중점 투자 방향 검토에 나섭니다. 실손보험과 관련해 필수 의료 보장을 강화하는 로드맵을 내놓는 것이 목표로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 항목을 관리해 실손보험 체계를 개선한다는 방침입니다. 실손보험은 입원 또는 통원 치료를 받았을 때 실제로 본인이 지출한 의료비를 보험가입 금액 한도 내에서 지급하는 보험입니다. 실손보험은 비급여를 보장해 가입자의 의료비를 줄일 의도로 나온 상품입니다. 문제는 실손보험의 구조를 악용한 의료기관들이 과도하게 비급여 보상을 강조하면서 보상체계 공정성이 흔들렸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실제 지난 2022년 실손보험을 운영해 보험사들은 1조 5,300억 원의 적자를 떠안았습니다. 의료개혁특위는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 항목을 관리하는 방식으로 실손보험 체계를 개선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의료개혁특위를 통한 실손보험 개선 가능성에 보험업계는 일단 환영한다는 반응입니다. 실손보험 개정이 현실화되면 사업비가 줄면서 보험료 인하와 보장 강화 등을 논의할 가능성이 커져 상품을 합리적으로 운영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일각에서는 의료개혁특위의 구상이 현실화될 수 있을지 불투명하다며 유보적인 입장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점.